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지금이야 꼴랑 일 년 남짓한 기간 동안 두 번의 해고 아닌 해고를 당하는 뭐 이런 처지가 되었지만, 에, 그래도 한때는 저도 잘 나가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솔직히 뭐 제가 <laughs> 잘 나간 건 아니고 그저 잘 나가던 회사에 재직하던 시기가 있었을 뿐이죠. 제가 삼십 대 중반에서 사십 대 중반까지 약 십 년 가까이 머물던 어, 그런 회사가 있었어요. 제가 입사 당시에는 매출이 한 사백억 정도 하던 그런 회사인데 퇴사 당시에는 사천억짜리가 되었으니까 잘 나가는 회사는 맞죠. 처음으로 헤드헌터를 통해서 이직을 했었습니다. 저를 컨-, 헌팅하신 분이 지금도 뭐 서치펌에 재직 중이신 여성 컨설턴트 분이세요. 그분이 이 회사에서 디자이너를 채용하게 된 동기를 말씀해 주신 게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너희 회사 제품 성능은 쓸만한데 이게 디자인은 대체 언제적 거야? 홈페이지는 또 왜 이렇게 구린데? 주위에서 이런 평판을 들으신 오너께서 짜증이 아주 날 대로 나가지고 디자이너 뽑아! 하고 명령을 내리셨다는 거예요. 실제 입사 전이며 입사에서도 파악했던 회사의 전반적인 디자인들은 수준이 많이 낮긴 했어요. 같은 날 면접을 본 경쟁자 한 명을 가뿐하게 제치고 합격을 했습니다. 그렇게 채용되어 들어가게 되었고 저는 승승장구했어요. 하나둘 차근차근 제품 외관이며 구조까지 개선하고 그래픽 디자이너도 하나 충원을 해서 인쇄물도 바꾸고 홈페이지도 죄다 바꿨으니까 그러다 보니 오너님 얼굴에 웃음꽃이 필 수밖에요. 이건 지금까지 비밀인데 아주 가끔 그 오너님의 개인적인 지시, 부탁, 아, 뭐 이런 것도 있었어요. 아, 이건 뭐 나중에. 승승장구의 결과는 고속 승진으로 나타납니다. 처음에는 대리 말년으로 입사했어요. 구십오 년 초부터 사회생활을 시작해서 당시로는 십일 년 차거든요. 아, 대리라고 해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지만 일 년 후에는 과장이 되었고 과장 이 년 만에 차장이 되었고 차장 사 년 만에는 아, 부장까지 되었습니다. 고속 승진을 하게 되면 연봉의 수직 상승도 동반하게 되죠. 승진해서 연봉 올라, 회사 매출이 늘어서 연봉이 올라, 연말마다 성과급도 들어와.
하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하고 즐겁게 살면서 돈도 착실하게 모으고 그렇게 삼십 대 후반을 보내고 사십 줄에 더 접어들어서 좋은 여자 만나서 결혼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이 회사의 전반전은 참으로 좋은 시절이었네요. 인생의 황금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 그런데 이제 후반전 접어들면서 문제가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입사 당시만 해도 회사의 주력 아이템이었던 작은 단품들이 점차 대형 장비로 옮겨진 거예요. 작은 단품 장비들은 구조를 바꾸거나 외형 변경이 비교적 쉬워요. 이렇게 변경을 하더라도 성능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대형 장비들은 대부분 그렇지 못했어요. 아, 예를 들면 첨단 아이티 소재, 아이티 제품의 제조 공정 라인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수십 개, 수백 개의 장비들이 모이게 되는데요. 거기에 납품이 되려면 그 공정 라인 레이아웃에 맞게 주문자 사양에 맞게 신규 설계를 먼저 하게 됩니다. 일단 장비의 성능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게다가 크기와 납기 제약이 따르니까 중간에 디자이너의 역할이 대폭 축소됩니다. 제가 업무적으로 개입할 여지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자사의 양산형 모델 비중이 줄고 흔한 표현으로 오더 메이드 비중이 늘어난 거죠. 얼마 안 되는 자사의 양산형 모델을 좀 개선해보자는 의견을 제시해도 엔지니어들이 꺼리는 경우가 많았던 부분도 있습니다. 굳이 바꾸지 않아도 잘 팔리는데 바꾸고 싶지가 않은 거죠. 더 간단히 말하면 귀찮은 겁니다. 이제는 이제 윗분들도 조금씩 눈치를 주기 시작합니다. 저는 점차 초조해지기 시작하고요. 바늘방석이 되어가죠. 난감해진 저는 디자인 외적으로 업무 범위를 좀 넓히는 등 여러 시도를 해봤지만 그게 그렇게 신통치가 않았어요. 아, 이제 슬슬 마무리, 결단 이런 걸 해야 할 시기가 가까워진 걸까요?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 부지런히 이직도 시도를 좀 해보긴 합니다. 그런데 제 나이는 사십 대 중반을 향해 가는데 이런 업계에서는 덩치 큰 장비 위주의 경력은 운신의 폭이 좀 좁아요. 찾는 데가 드문 거예요. 게다가 가장 큰 문제는 제 스스로가 일한 기간에 비해서 최근 몇 년간 그 변변히 내놓은 디자인 결과물이 많이 모자랐어요. 내 스스로가 생각해도 모든 이런 지표가 바닥이에요. 선행 디자인을 좀 진행했거나 컨셉 디자인이라도 진행해서 포트폴리오를 좀 만들어 놓았어야 했는데 아, 이건 너무 아니란 거예요. 사실 이런 것도 시간 지나고 나서야 깨우쳤습니다. <laughs> 그야말로 한심한 거죠.
그나마 좀 다행이었던 거는 저와 제가 속한 디자인팀을 아끼고 총애해 주시던 그런 임원 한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바람막이 역할을 많이 해주셔서 그나마 조금 더 버틸 수가 있었던 거예요. 이것도 점차 한계가 오더라고요. 이렇게 뭐 더 버틴다고 이 회사에서 오랫동안 뭐 이렇게 갈 수 있는 뾰족한 방법이 생길 것 같지도 않고, 더 나이 먹어서 회사를 그만두게 되면 야, 그때 정말 무슨 일을 해야 할지 찾기도 힘들 것 같고 더 이상 그분께 누를 끼치고 싶지도 않았어요. 그렇게 십 년 근속을 몇 달 앞두고 정들었던 회사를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게 이천십오 년 꽃피는 사월의 일이었습니다.